천안시의회 예산심의 도중 유영채 의원과 유수희 의원이 서로 토론 도중 언쟁을 벌였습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해야 한다는 아쉬움이 든다는 지적입니다. 검찰이 박상돈 천안시장에 대한 파기환송심에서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한 가운데 박 시장은 남은 임기 유종의 미를 거두게 해달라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천안 입장면과 성안읍 지역이 폭설로 인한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됐습니다. 천안시 광덕면의 일부 경로당과 마을회관의 국기게양대의 관리가 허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천안티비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보좌관 성추행 혐의로 재판을 받던 박완주 전 국회의원이 징역 일 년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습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신소영입니다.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천안시 의회는 최근까지 내년도 예산안 심사를 위한 정례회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일부 상임위 예산 심의 도중 촉발된 의원들 간의 감정 싸움으로 어수선한 분위기가 연출돼 예산안을 제출한 집행부 역시 난감해진 상황이 발생했다고 하는데요. 최영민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열린 천안시의회 건설도시위원회 예산심의. 이날 건설도시위원회는 토지정보과 소관 내년도 예산을 심사하던 중 드론쇼 관련 예산에 대해 심도 있는 논의를 가졌습니다. 토지정보과 측은 내년에 천안시의 경우 K컬처 박람회나 흥타령 춤축제, 빵빵데이와 같은 큰 행사와 더불어 충남 도민체전이 열리면서 총 삼 회에 걸쳐 드론 라이트쇼를 계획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대해 민주당 유영채 의원은 약간은 부정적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당시 유영채 의원은 드론쇼를 약 십 분 진행하면 팔천만 원 이상이 들어간다면서 드론이 꼭 필요한 산업이긴 하지만 이 드론 라이트쇼를 하는 데 있어 억 단위 이상의 예산이 단 몇십 분 만에 소요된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발언한 국민의힘 소속 유수희 의원은 유영채 의원의 의견과는 상반된 의견을 내놨습니다. 기존에 하고 있던 불꽃놀이 역시 일억 원 이상이 들어가고 잔재나 소음 등의 문제가 있는 반면 드론쇼는 이미 다른 지자체에서 진행할 당시에도 좋은 반응이 있었다는 겁니다.
어, 본 의원은 드론 관련해서 조금 생각이 달라요. 충남의 수부도시인 천안에 인구가 많고 축제도 많고 또 시민분들이 제일 집중도가 높게 참여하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다. 유행이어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불꽃놀이는 그 당시에 드론이라는 시스템적인 게 없었고 불꽃놀이를 늘 항상 했었어요. 기본적으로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가죠?
많게는 한 일억 오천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수희 의원의 발언 도중 유영채 의원이 갑자기 끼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유수희 의원의 발언은 계수 조정 때나 할 수 있는 말이라며 다소 신경질적 반응을 보였던 겁니다.
광안리라든지 여수라든지 그러니까 아주 큰 축제.
위원장님, 유수 의원님 지금 말씀하시는 건 개수조정 때 해야 되는 문제예요.
의원님, 제가 발언하고 있잖아요. 위원장님, 제가 발언권이 있는데 왜 중간에 끼어서 이렇게 만대하시는 겁니까? 조정해 주십시오. 아니, 잠깐만요. 잘 배우라고요?
이들의 설전이 있고 난 후 회의를 주재하던 노정관 위원장은 중재를 하고자 했지만 두 의원 모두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유수희 의원은 유영채 의원이 다소 모욕적인 말을 한 것에 대해 사과를 요구했지만 유영채 의원은 그럴 뜻이 없다며 선을 그었습니다.
본 의원이 발언하고 있는 도중에 동료 의원께서 그렇게 중간에 그렇게 껴서 한 행위나 또 본 의원에게 모욕적으로 제대로 배워오라는 발언에 대한 공식적인 사과 요청을 하는 바입니다.
본 의원은 위원장님께 발언 기회도 얻지 않고 발언한 거에 대해서는 위원장님한테 사과를 드립니다. 근데 제 유수 의원님께 뭐 더 배워오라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사과할 뜻은 없습니다.
천안티비의 관련 취재가 시작된 후 유영채 의원은 유수희 의원에게 사과할 뜻이 있음을 노정관 위원장을 통해 피력했지만 유수희 의원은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예산심의가 감정싸움으로 번졌고 이로 인해 의회 정치의 본질인 토론이 퇴색됐다는 지적은 양 의원 모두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한편 이날 회의 다음 날 있었던 계수조정에선 의원들의 치열한 논의 끝에 드론쇼와 관련된 예산은 삭감 없이 원안 가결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충청남도와 충청북도 그리고 세종시와 대전광역시 등 충청권 네 개 광역단체들이 이른바 충청광역연합을 출범시켰습니다. 전국에선 첫 번째 특별지방자치단체가 된 충청광역연합은 앞으로 지방 소멸 위기 속에 국가 균형 발전의 초석이 될 것이라는 기대도 있지만 풀어야 할 숙제도 많아 보인다는 지적입니다. 이현자 기자가 관련 내용 보도합니다.
지난 십팔 일 전국 최초의 특별지방자치단체인 충청광역연합이 정부 세종컨벤션센터에서 공식 출범했습니다. 충청남도와 충청북도, 세종특별자치시, 그리고 대전광역시가 하나가 된 충청광역연합은 지방분권 실현과 지역균형 발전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네 개 시도는 서로 협력해 지방 소멸 위기에 각자 대응할 예정입니다. 김태흠 충남지사도 이 충청광역연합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우리 충남북 대전, 그다음에 세종이 합치면 오백육십만 정도가 되는데, 어, 이런 규모면 덴마크나 아니면 노르웨이나 뭐 이 정도의 그런 그 인구 규모가 되기 때문에 작은 국가로서의 그런 역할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그런 뭐 경제적인 모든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그 정도 캐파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 통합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 지금 이 연합의 통합의 전 단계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통합.
연합장을 맡게 된 김영환 충북도지사는 출범식 자리에서 협력과 상생으로 충청권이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구성원들이 힘을 모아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충청광역연합은 주 사무소를 세종시에 두고 네 개 시도 직원 예순 명이 파견돼 이십 개 분야의 공동사무를 수행할 예정입니다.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에 넘겨져 대법원에서 파기환송돼 기사회생했던 박상돈 천안시장에게 검찰이 다시 징역형을 구형했습니다. 최후 변론에 나선 박 시장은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고의가 없었다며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검찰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파기환송심에 임하고 있는 박상돈 천안시장에게 징역 일 년 육 개월을 구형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대전고법 제일 형사부 심리로 열린 결심 공판에서 검찰은 피고인의 지시에 따라 움직인 공동 피고인들이 이미 대법원으로부터 유죄가 확정됐기 때문에 피고 역시 엄벌이 필요하다면서 구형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에 맞서 변호인 측은 그간 피고 박 시장은 허위사실 공표에 있어 고의가 없었음을 지속적으로 피력해왔으며 선거 공보물이 오십만 이상 대도시 기준이 빠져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기 때문에 고의가 없었다는 것도 말해왔다고 밝혔습니다. 최후 변론에 나선 박 시장은 이번 사건으로 인해 걱정과 심려를 끼쳐드린 시민들에게 죄송하다면서 자신은 이미 간부회의 중에도 공직자들에게 정치적 중립을 강조한 바 있고 선거운동 당시에도 상대 후보와의 격차가 컸기 때문에 무리하게 선거운동을 할 이유가 없었다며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재판부는 내년 일월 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선거 공판을 예고했습니다. 최종적으로 벌금 백만 원 이상이나 징역형 등이 선고될 경우 박 시장은 시장직을 잃게 됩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지난달 말 천안시 서북부 지역에는 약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눈이 내려 포도농가나 축사 등에 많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천안시 입장면과 성안읍 지역을 전국의 다른 시군들과 함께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이에 따라 입장면과 성안읍은 피해 복구에 대한 비용 일부를 국비로 지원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관련 내용 보도합니다.
정부가 폭설로 많은 피해를 입은 천안시 입장면과 성안읍 지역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육일에서 이십팔일 사이 이 지역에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눈이 내렸고 이에 따라 지역의 시설하우스, 축사, 과수재배 농가 등의 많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폭설로 인해 입장면의 경우 육십구억 원, 성안읍은 오십이억 원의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으며 이는 십사억 원만 넘으면 되는 읍면 단위 특별재난지역 기준을 넘어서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결정이 내려지면서 천안시를 비롯한 자치단체들은 자체적으로 부담해야 할 복구비가 일부 국비로 전환되면서 재정적 부담을 덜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재난지원금, 국세 및 지방세 유예, 공공요금 감면 같은 간접적 혜택도 제공됩니다.
지난 십일월 아마 이십육일, 이십칠, 이십팔 이때 그 경기 남부 그리고 우리 어, 천안 북부 지역, 특히 성환하고 입장 지역에 집중적인 어떤 그 폭설로 인해서 이제 그 피해가 발생한 건데, 다른 것과 달리 이 폭설 피해는 눈 덮인 상태다 보니까 그 피해 상황이 바로 드러나지를 못해요. 어, 우리 성환하고 어, 입장 지역도 그 피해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반드시 특별 재난지역으로 그 포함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시청하고도 긴밀하게 협의를 했었고, 도에다가도 이거에 대해서 환기를 좀 시켰고, 행안부 재난차관하고도 통화하면서 이 부분이 결코 그 소외돼서는 안 된다.
천안시 측은 이번 특별재난지역 선포로 인해 내려올 국비는 내년 일월쯤 집행될 예정이며 그때 지원 절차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천안 광덕면의 일부 마을회관이나 경로당들에 각각 설치된 국기 게양대가 허술하게 관리되고 있는 것이 천안티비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현장에 가보니 태극기가 훼손돼 있는 곳도 있었고 아예 걸려있지 않은 곳도 발견됐습니다. 관계당국의 세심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이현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의 명소 광덕산이 자리하고 있고 청정지역으로도 알려진 광덕면의 일부 마을회관과 경로당에 설치된 국기 게양대가 허술한 관리 속에 있다는 지적입니다.
천안티비가 광덕면의 마을회관 한 곳, 경로당 두 곳을 특정해 취재한 결과 게양대에 걸린 태극기가 훼손됐거나 게양대 설치 위치가 잘못돼 깃발이 잘 보이지 않았고 심지어 태극기가 없는 곳도 발견됐습니다. 이들 세 곳 모두 광덕산으로 가는 도로변에 자리하고 있어 인근을 지나는 시민들이나 관광객들의 눈에 자주 띄는 곳이어서 관리에 대한 아쉬움은 더했습니다. 천안티비 취재 결과 이들 게양대들은 광덕면 행정복지센터가 아닌 각 마을에서 관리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해당 마을들은 개선에 대한 의지를 피력했고 곧 개선이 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보통 장마철 중에 한 번씩 훼손되면 교체를 하는데 우리가 요번에 봄에 교체를 했어요. 장마철에 그게 바람에 약간 훼손돼 있었는데 일 년에 한 번 내지 두 번씩 그 국기봉이 세 개 있어요. 훼손되거나 뭐 하면은 이제 우리가 구입할 수 있는 건 있고 또 면에서 제공해 주는 것도 있고 근데 면에서 지금 새로 갖다가 걸었는데 태극기.
천안티비 이현자입니다.
충청남도가 급변하는 세계 경제 상황 속에서 충남 도내 산업과 경제 상황에 대한 현안을 살피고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김태흠 지사는 특히 반도체 산업에 대해 언급하며 지역과 국가의 생존이 걸린 문제라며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충청남도가 지난 십구일 김태흠 지사를 비롯해 경제유관기관 및 단체 삼성전자와 하나마이크론 등 기업, 지역대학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사 제이 차 경제상황 점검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회의에서 충남경제진흥원 경제동향분석센터는 현재 전반적 경기 침체로 향후 단기 전망과 체감 경기는 하락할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하지만 물가 수준은 안정적이고 소비는 점진적으로 회복되며 수출 증가세가 지속된다는 긍정적 전망도 내놨습니다. 또 미국의 중국 반도체 규제로 국내 기업들은 위기와 기회가 공존할 것으로 보고 중국과 홍콩으로의 수출 비중이 높은 도내 반도체 기업에 대한 영향을 살펴 중국 반도체 성장이 제한되는 시기에 기술 격차를 더 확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자리에서 김태흠 지사는 우리나라 수출의 이십 퍼센트, 충남 수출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반도체에 달린 만큼 반도체 경쟁력에서 밀리면 경제 전체가 어려울 수밖에 없다며 충남은 다수의 소부장 기업이 위치한 반도체 산업 중심지로서 그 어느 지역보다도 과감하게 반도체 업계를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국회의원 재직 시절 여성 보좌관을 성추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던 박완주 전 국회의원에게 법원이 징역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습니다. 서울 남부지법 형사합의 십사 부는 지난 십팔 일 박 전 의원에게 강제추행 치상 혐의를 적용해 징역 일 년을 선고하고 사십 시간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이수를 명령했습니다.
박 전 의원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초 서울의 한 노래주점과 인근 주차장에서 당시 보좌관이던 A씨를 강제 추행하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를 일으킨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천안시협의회 안상국 회장이 국민훈장 모란장을 수훈했습니다. 안상국 회장은 지난 십팔 일 민주평통 서울 사무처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정부 포상 수여식에서 김관용 수석 부의장으로부터 훈장을 받았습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십 년 넘게 민주평통 자문위원으로 활동한 안 회장은 특히 올해 북한 이탈 주민, 자문위원들과 함께 통일 안보 현장 교육의 일환으로 백령도를 찾아 천안함 피격 사건 현장에 다녀오는 등 굵직한 활동을 많이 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안상국 회장은 이런 값진 훈장을 주셨다는 것은 더 열심히 통일을 위해 매진하라는 뜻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면서 소감을 전했습니다. 천안시티 에프씨 이사회가 대한축구협회 회장 선거 일부 후보들이 내건 축구종합센터 관련 공약들에 대해 철회를 강력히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구 일 이사회를 열고 이번 선거 과정에서 허정무, 신문선 후보가 내건 축구종합센터와 관련한 공약이 기존 축구종합센터 건립 협약에 위배되는 내용이 있으며 이는 시민들의 혼란만 야기시킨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천안시와 대한축구협회가 신뢰를 바탕으로 체결한 협약인 만큼 어떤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반드시 이행돼야 한다는 점 또한 강조했습니다. 사단법인 천안시 전통업소 및 명인회가 충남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이웃돕기 성금 백만 원을 전하며 나눔 실천에 동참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십구 일 열린 희망 이천이십오 나눔 캠페인 순회 모금 행사에 참여해 회원들이 정성으로 모은 성금을 전달했습니다. 천안시가 지정한 전통업소와 명인들이 모인 단체인 이들은 올해 사단법인으로 재탄생했으며 이를 기념해 이번 기부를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의회 정치는 민주주의의 가장 기본이며 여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건 바로 토론입니다. 그리고 토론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새로운 의견을 제시할 때 그 꽃을 피웁니다. 지난 십이 일 천안시 의회 건설도시위원회에서는 이러한 토론의 참뜻이 훼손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서로 다른 정당의 두 의원들이 한 부서의 예산안을 심의하는 도중 언쟁을 벌였고 그런 과정 중 서로의 감정이 격해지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노종관 위원장은 중재를 위해 노력을 기울였지만 결국 이들 두 의원들은 서로 합의점을 찾지 못했다는 후문입니다.
국회는 물론이고 지방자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지방의회에서도 올바른 토론은 가장 기본 중에 기본으로 꼽힙니다. 그리고 서로 다름을 인정하면서 그 안에서 새로운 대안을 찾아가는 게 토론의 궁극적 목적입니다. 이번 천안시 의회 건설도시위원회는 그러한 기본이 사라졌음을 보여줬습니다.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는 건 좋지만 그 안에서 상대방에 대한 존중은 당연히 보장돼야 하는 것입니다. 특히 논쟁을 벌인 의원 중 한 명은 다른 의원보다 다선 의원이었습니다. 선배 의원으로서 모범을 보였어야 함에도 이번 회의에선 그렇지 못했다는 시민들의 평가가 지배적이었습니다. 지난 회기를 끝으로 이천이십사 년 천안시 의회의 모든 회기는 끝이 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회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의원들 스스로 올 한 해를 돌아보며 반성할 것은 반성하고 잘해왔던 것은 더욱 부각시켜 내년에는 더욱 성숙한 천안시 의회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하늘이 내려주신, 하늘이 그려주신 대로 나의 하늘 그림 내일도 오늘처럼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